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삼성 E&A 주가 전망 살펴봐 드릴 텐데, 자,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해당 주식 세력 매집을 파악하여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흐름 차트 분석해 드리고 이슈 간단하게 설명드린 후에, 자, 여러분들 수익 내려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 분석 말씀드리면서 영상 후반에 목표의 흐름 산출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 열심히 촬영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시는 거 기본 에티켓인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주가는 이 자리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리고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된 자리, 자, 이 자리까지 하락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렇게 박스권에서 짧게 상승 하락이 나오고 결국 상승해서 마감이 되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갭을 떠서 이렇게 음봉으로 2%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중요한 자리를 먼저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 자리를 찾으면 주가는 잠깐 눌리더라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 황금 다이아 신호는 세력들이 대량으로 구주주 물량과 비유통 주식 제외하고 들어올 때 자동으로 이렇게 포착이 되도록 제가 설정해 두었는데요. 검색식에도 이렇게 포착이 되도록 제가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제 채널에 이러한 자리에서 추천이 나갔던 종목들 다 이렇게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모두 수익 매도하고 아직도 수익권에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종목도 이 자리에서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죠. 다만 제가 영상을 조금 늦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수익 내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자, 그러나 처음 제 영상을 보시는 신규 구독자님들이 계시니까 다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지난번에 수익 난 것들을 영상에서는 다 말씀드리지 않은 것 뿐이고요. 자, 이 종목 전에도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자, 그러나 현재 주가는 하락이 나왔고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규 구독자님들께 조금 더 혜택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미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는 처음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던 자리에서 자, 하락이 나왔는데, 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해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만약에 주주님들 중에 지금 현재 이 종목에서 손실 중이시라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이 종목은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지금은 오히려 추가 매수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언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와줄지, 어디에서 추가 매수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수 있는데, 저는 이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면 추가 매수에 들어갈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 자리 돌파하고 매수세가 들어오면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도록 제가 설정을 해 두었고요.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에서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기 때문에 정확하게 추가 매수 타점에서 문자 드려서 너무 늦지 않게, 그리고 너무 빠르게 진입해서 심리적으로 불안하지 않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문자 받아보고 추가 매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하다가도 문자 소리 나면 바로 진입할 수 있게 도와드리니까, 자, 이러한 정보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거 300분 한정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데 선착순으로 신규 구독자님들 먼저 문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제 이 종목 핵심 재료와 이슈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었는데, 자, 현재 삼성 E&A로 회사명을 바꾸고 계속해서 기업 이미지 쇄신을 할 뿐만 아니라 플랜트 사업과 에너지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특히 요즘 화공 플랜트 사업의 수주가 끊이지 않고 있어서 매출과 실적 상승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화공 플랜트 사업은 오일과 가스, 정유, 석유화학, 일반 화학 등의 핵심 설계 기술과 폭넓은 경험으로 세계 최대 산유국인 중동에 진출해서 많은 수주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의 여의도 증권사 정보에 의하면 최근 우리나라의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실제 성공적으로 마치게 된다면 이 종목 엄청난 수주를 받을 수 있어서 그 기대감으로 또 엄청나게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물론 찌라시 정보라서 100% 믿을 수는 없으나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는 별개로 현재 화공 플랜트 사업과 비화공 플랜트 사업의 수주 차이를 보면 작년에 비해서 비화공 쪽은 4조 정도가 이렇게 줄어든 반면에 화공 쪽에서는 약 6조 이상의 수주가 늘어났습니다. 자, 이것도 상반기에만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올해 최대 19조 달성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내수 시장도 수주 제한을 받으면서 긍정적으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플랜트 사업만 고집하고 있지 않아서 미래 에너지 신사업 영역 개척을 가속화하고 있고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를 미래 사업으로 추진해 가고 있어서 자, 기업의 가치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은 머지않은 미래에 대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길게 보시고 자, 이 종목을 천천히 매집해 가신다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 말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지인분들께도 꼭 추천해 주셔서 자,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시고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 드릴 텐데요. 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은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세력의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하는 이유를 알고 가셔야 수익 나는데 도움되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고 가시죠. 자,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여러분 결국 수익 내려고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과이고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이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주가가 가장 높았던 2021년도보다 2022년, 2023년 실적이 더 좋은데도 훨씬 주가는 저렴하다는 거죠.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자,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재무상 성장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 자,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자, 결국엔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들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흥정을 해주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올 창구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이 되었는지, 평균 단가는 얼마인지, 자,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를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89개 여의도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수량 현재 주가를 통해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200% 이상 300%, 400%까지 높아지는 상황에서 세력 평단가 안 깨지면 제가 제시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얼마까지 상승이 많이 나와주었던 HD 한국조선해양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자, 제가 이 영상 언제 처음 올려드렸냐 하면, 자, 오늘의 원픽 채널에 제가 4월 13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정확하게 이날입니다. 자, 이날 토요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4월 12일, 13일. 자, 그래서 이날 영상 올려드리고, 자, 계속해서 제가 목표가 돌파할 때마다 또 영상을 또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조회수 엄청나게 많이 터져줬죠. 자, 그리고 좋아요도 엄청나게 많이 눌러주셨습니다. 자, 요즘 시장이 안 좋기도 하고 수익올림픽 채널이 활성화가 아직 안 되어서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주고 있는데 채널 활성화되면 제 영상을 늦게 본 것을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이 종목 영상 올리고 나서 목표가 돌파할 때마다 제시해 드렸는데요. 자, 목표가 정확하게 자, 3차 목표가, 4차 목표가까지 자, 20만원까지 이렇게 제시해 드렸어요. 자, 그리고 제가 문자 드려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렸죠. 제가 뭐라고 문자 보내드렸냐면 잠깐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문자 사이트인데요. 자, 제 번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데, 자, 한국조선해양, 자, 매수가 시초가 또는 11만 9,100원 이하 매수, 자, 손절가 11만 450원 세력 평단가 비중 50% 잡아드렸고, 자, 1차 목표가는 13만원 기술적 분석으로 단기 스윙, 그 다음에 2차 목표가 16만원, 자, 매집 중장기, 자, 그 다음에 3차 목표가는 가서 또 말씀드릴 텐데, 자, 어쨌든 보시면은 제가 뭐라고 문자 보내드렸냐면 4월 19일 영상 다 보셨죠? 추세선을 깨는 트릭을 주고 다시 상승 흐름 나와줄 겁니다. 자, 어제 상승했다가 오늘 눌렸으니 다시 상승 나와줄 겁니다. 흐름 깨지면 매도 사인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자 보내드렸고, 자, 제목 보시면 4월 23일 오늘의 공략주, 자, 그래서 24년 4월 23일 8시 56분에 이렇게 발신번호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이렇게 총 50건 성공 50건 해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중공업도 제가 처음 4월 16일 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목표가 돌파할 때마다 영상 또 올려드렸죠. 자, 그리고 문자 드려서 수익들 다 볼 수 있도록 도와드렸죠. 4월 16일 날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4월 18일 날 문자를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다 도와드렸죠. 자, 현대중공업 제가 3차 목표가 7만원, 4차 목표가 19만 8천원 이렇게 제시해드리고 나서 4차 목표가까지 다 돌파해주는 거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오늘의 공략주 HD 현대, 자, 매수가 시초가 또는 11만 3천원 이하 매수, 자, 손절가, 자, 11만 500원 세력 평단가, 자, 1차 목표가 만원, 자, 2차 목표가 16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문자 보내드렸고, 또 보시면, 자, 내가 보는 시점에 매수가 초과하시더라도, 자, 1% 미만 정도 50%만 매수하고, 자, 그것만 진행해보세요. 시장이 하락해도 반등하여 목표가 도달 가능성 높습니다. 시장의 흐름에 맞게 익절가 보내드릴 수 있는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제목 보시면 2024년 4월 18일 오늘의 공략 18일 8시 56분에 그래서 발신번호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자, 50건 성공.
자, 그리고 대한전선 4월 7일 날 영상을 제가 이날 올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좀 하락이 나왔죠. 자, 그런데 이 자리에서 추세를 돌파하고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문자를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을 쭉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렸죠. 자, 보시면은 제가 영상 처음 가지고 나온 날짜가 4월 7일입니다. 4월 7일 날 영상을 들고 나와서 계속해서 쭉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제가 1차 목표가 18,900원 제시해드렸고 2차 목표가 21,000원 이렇게 제시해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자리에서 제가 다 정리하라고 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날 최고가 자, 20,950원, 정확하게 21,000원 근접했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날 우리는 다 정리가 되었죠. 자, 이렇게 주가 뜨기 전에 제가 채널에 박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조작 불가능하고 절대로 속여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종목도 원픽 채널에 현우쌤이라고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제 영상 이렇게 다 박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채널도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과 활용하는 방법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기에 검색하시면 제 종목 다 나옵니다. 자, 이제 수익올림픽 이 채널에는 반값 문자라는 사이트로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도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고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돈 내고 쓰는 문자 사이트인데요. 자, 정현우 제 이름으로 해서 자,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채널에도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목표가, 세력의 평단가 다 제시해드리고 여러분들 공유해드리면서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쌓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도 100%, 200%, 500% 이상 저와 함께 수익을 쌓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수익 나는데 참여조차 하지 않는 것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내지 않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아무 조건 없이 서로 윈윈하는 것인데 일단 한번 참여는 해보셔야겠죠. 자, 이러한 정보 무료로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아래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래 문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여기 더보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신청하는 방법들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맨 위쪽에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자, 여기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폼이 뜨고요. 자, 현우쌤의 신호받기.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 이렇게 성함을 써주시면 되고요. 자, 성함은 닉네임도 상관이 없고 종목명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나 연락처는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증번호를 눌러주시면 문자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한 가지 이상 중복도 가능하시고요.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아래에 무료 신청하기 있습니다. 자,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자, 이거 무료 신청하기까지 10초면 끝이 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등록하시면 제가 일일이 문자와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 제 문자 발송 리스트에 이렇게 목록이 올라와서 문자 발송 인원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양방향 소통이 불가능하게 댓글을 막아놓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전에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자, 보시면 감사합니다. 목표가 정확하고 매번 수익 낼 수 있어서 정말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자, 뒤에 매번 수익 감사합니다. 항상 수고 많으세요. 예, 감사드립니다. 자, 대한전선 영상 감사 감사 목표가 문자 주세요. 자, 이런 내용들 많이 있죠. 자, 신속한 문자 답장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주말에도 영상 올려주시고 감사해요. 문자 바로 답장 주시니 감동. 자, 이런 내용 많이 올라와 주고 있어요. 자, 매주 보고 있지만 잘 맞추셔서 구독하고 영상 챙겨봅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현우쌤 덕분에 수익 많이 나서 항상 기쁩니다. 자, 이런 문자들 여러분들께서 많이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겠습니까? 자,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주가 뜨기 전에 미리 박제를 해버리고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기도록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댓글을 막아놓기 때문에 자, 아무런 요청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조회수만 올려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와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자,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자, 우리가 서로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와 세력 매집 현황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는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 평단가, 목표가 다 숫자로 말씀드리고, 자, 황금 다이아 신호와 함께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추가 매수 타점도 어렵지 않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자, 보유를 해야 하는지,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수익을 가늠할 수 있는 목표 주가와 손절 라인 등 많은 부분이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NH, 삼성 등 한 5개에서 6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세히 보시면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무료로 다 계산해 드리는데, 자, 세력 매집 현황은 첫 번째 매집 비율입니다. 자, 매집 비율이 높으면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매집 금액입니다. 매집 금액 규모가 커지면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 주가 또한 커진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매집 평단가입니다. 자, 매집 평단가 이 가격에서 최소한 세력들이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지할 가격이고 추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최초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그 시점부터 해서, 자, 세력 매집 현황 이걸 파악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지름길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저는 더 갈 걸로 보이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달리, 자, 우리는 정확하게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전문가는 숫자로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여러분께 숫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비 7월 15일 거래량과 함께 세력 신호가 동반된 시점으로 해서 9월 19일 현재까지 매집비를 계산해 보니까 332%가 됩니다. 자, 매집 금액을 산출해 보니까 특정 창구 메이저 증권사에서 3,681억이, 전체 창구 89개 여의도 증권사에서 자, 1조 760억이 산출이 되고요. 자, 이렇게 매집 평단가를 계산해 보니까 21,390원입니다. 자, 이렇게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통해서 매집비를 생성했을 때, 자, 이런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얼마까지 가격을 매길까 계산해 보니까, 자, 기술적 분석상 단기적으로 1차 목표가 27,800원입니다. 자, 이 가격 부근 강한 저항선 동반되어서 돌파해야 유의미한 가격이고요. 1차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잡아야 뇌동매매 자제하고 원하는 수익 목표 달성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2차 목표가는 42,780원인데요. 자, 세력 매집 비율 300%대면 세력 매집 평단가 21,390원일 때, 자, 보통 매집 비율 300%면 평단가에서 최소 30에서 100% 목표까지 본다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세력 매집비 말씀드릴 텐데요. 이게 최신 업데이트가 계속되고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세력과 비슷한 가격대에 진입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신다면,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계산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300통 선착순으로 특별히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